K 유명인들이 총출동한 국내 최대 규모의 자선 행사가 친목 술 파티로 변질되었다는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패션 잡지 W코리아가 유방암 인식 개선을 명목으로 주최한 러브 유어 W 이천이십오 행사입니다. BTS 뷔, 카리나, 장원영 등 유명 연예인들이 참석했지만 온라인에 공유된 영상에서는 이들이 술잔을 들고 음악에 맞춰 파티를 즐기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네티즌들은 유방암 인식 개선과 유명인 친목이 무슨 연관이 있냐, 유방암 환자에게 가장 안 좋은 술 마시며 파티하는 것이 불쾌하다 등 싸늘한 반응을 보였으며 수천 개의 공감을 받았습니다. 특히 가수 박재범이 여성의 몸매를 선정적으로 묘사하는 가사의 노래를 부른 것이 논란을 키웠습니다. W코리아는 황급히 영상을 삭제하고 박재범은 사과했습니다. 이십 년간 누적 기부금이 십일억 원으로 일반인 참여 행사보다 적은 규모에도 국내 최대 규모 자선 행사를 표방하며 화려한 셀럽 파티를 연 것에 대해 자선 행사의 진정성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더 코리아 웨이가 K사회 속 공익과 사익의 괴리를 조명합니다.